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공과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요. 먼저 말씀 그림을 오리고 공과지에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말씀 그림을 오려서 공과지 옆에 순서대로 두었는데요. 이제 순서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를 만나셨다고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남편을 여러 번 바꾸어도 만족함이 없었던 사람이었죠. 붙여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 어떻게 되었나요? 늘 만족함이 없었던 여인은 마음의 기쁨을 회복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경험한 것이죠. 자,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우리 영혼의 만족을 주시는 분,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영원한 생명만이 진정한 만족이 되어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일매일 영원한 생명 주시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겠죠. 붙여보겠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만족할 수 없어요. 예수님만으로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자 기쁨으로 그 예수님을 소개하는 예배자로 변화하게 되었죠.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구합시다. 예수님을 더욱더 구하며 그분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영원한 생명으로 늘 만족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예배자가 됩시다. 한 주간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